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그런 제목으로 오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이어서 우리 증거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의 일입니다. 어제 일월 일일 날 하나님 앞에 제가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미한 음성으로 일어나라. 자, 세미한 음성으로 일어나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또 간절히 기도하는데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습니다. 자, 신명기 일 장 십 절 말씀은 이러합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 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천 배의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다, 이 말씀을 제게 또 주셨고, 이어서 기도하는 도중에 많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게 주셨습니다. 아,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숨겨놓은 사람이 칠천 명이나 있다. 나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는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숨겨놓은 자가 칠천 명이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받고 너무너무 기뻐서 제가 세미한 음성으로 일어나거라, 그런 제목을 붙이고 이 두 개의 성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좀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까 부랴부랴 글을 하나 썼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가실 때 이런 건데요. 예쁜 썼어요. 하나씩 꼭꼭 가지고 가시면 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꼭 이런 기적의 역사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장을 이거를 아, 프린트로 했는가 하면은 딱 서른 장을 뽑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딱 서른 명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네, 참 아까 김규현 목사님께서 몇 명 해야 될까요? 그렇게 묻길래 한 삼십 명 해보세요. 그랬더니 아마 예, 삼십 명, 딱 삼십 명 되는 것 같아요. 저 빼고. <laughs> 그래서 저는 원본 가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오직 복음으로 교회가 새롭게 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다. 이것은 대한예수장로회 통합측 총회가 또 결정한 것이기도 하고, 시기적절하게 코로나십구 시대에 또 이런 귀한 주제를 주셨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일곱 가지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오직 복음으로 해요. 오직 복음으로. 이 복음을 가지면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다 회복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세상은 이롭게 된다. 그런데 이 복음 일곱 가지, 이게 뭘까? 그 첫 번째가 복음은 죄와 유혹을 극복하는 힘이 있다. 그래서 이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하는 얘기 우리 아까 했고요. 두 번째는 이 복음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 그래서 어때요? 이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자꾸만 조장을 합니다. 악한 세력들이. 근데 이 복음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있다 그랬습니다. 셋째는 이 복음은 질병을 이기는 힘도 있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내 안에 성령이 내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왕좌에 앉아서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말씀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힘주시고 그런 일을 하죠. 그래서 이 복음은 질병을 이기는 힘이 있다. 마음의 질병도 눌림과 열등감과 이런 것도, 육신적인 병도, 망국적인 국가의 병도 하나님께서 다 고칠 수 있다.
그럼 이제 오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이 네 번째는 복음은 어려운 생활 환경을 극복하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생활 환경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뛰어넘고 이겨낼 수 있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인간을 슬프게 만드는 것이 뭘까요? 가난입니다. 가난. 가난, 무지, 질병, 고통, 또 목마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모든 이 오종 세트예요. 인간을 잘못되게 만드는 아, 이 복음은 이런 모든 어려운 일들도 다 극복하는 힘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에 바울의 간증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연고로 미련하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되 우리는 비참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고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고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즉 참고 비방을 당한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찢기와 같이 되었도다. 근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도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랬습니다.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다 자족하게 되고 뛰어넘게 됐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적으로 자족하고 외적으로는 흘러넘치고 그래서 나누고 베풀 수 있는 힘이 있었다. 자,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이렇게 할 때 어려운 환경 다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따라하세요. 복음은 인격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 예, 복음은 인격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인격. 자, 교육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가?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정치가 아름답게 사람을 바꾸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인간의 근본 문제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교육 가지고 되지 않아요. 학교 교육 가지고 되지 않아요. 정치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자, 그리스도인의 생활 철학은 받는 데 있지 않고 도리어 주는 데 있고, 우리는 많이 가졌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많이 주었기 때문에 도리어 기뻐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인격을 가지고 있죠. 범사에 너에게 모범을 보였노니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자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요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온유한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으로 인내하며 섬기고 이해하고 끌어안고 베풀고 나누고 이런 인격으로 바꿔져 간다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뭐야? 온통 받는 데 있습니다. 뭘, 뭘 받았다는 거예요. 받은 걸 자랑해요. 아, 여러분, 받은 거 그것보다 나누고 조용히 베푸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죠. 자, 복음을 믿게 되면 서로 사랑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심지어 나와 상관이 전혀 없는 사람을 위해서도 눈물을 흘리고 그들을 위해서도 헌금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강권한다. 자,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이 복음은 이렇게 인격을 변화시킨다 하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는 복음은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 그랬어요. 참 이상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새 힘이 생겨나요. 새 힘. 새 꿈이 생겨나요. 새 일이 생겨나요. 새 일, 새 꿈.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제 우리 김규희 목사님하고 대화를 이제 했는데 김규희 목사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제 주변은 모두 다, 다 워크홀릭밖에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랬어요. 나는 워크홀릭 아니야. 그때 옆에서 웃었어요. 네. 전 워크홀릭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성도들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붓으로 적는데요. 지루하거나 힘들거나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큰 기쁨이었습니다. 시간이 언제 지났는지 모르게 시간이 다 지나갔어요. 그걸 만약에 일로 했다고 하면 아마 이거 어떻게 이걸 다 씁니까? 이거를. 그렇게 못했을 거예요. 기쁘더라고요. 즐겁고 기쁘고. 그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축복에 관한 말씀들을 다 뒤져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팔십 구절을 찾아냈습니다. 그 구절을 찾을 때도 막 기뻤어요. 왜 기쁘냐면 우리 성도들이 이 성경을 보고 이 말씀을 보면 참 복을 받으면 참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요. 성경을 쫙 글씨 쓸 때도 막 기뻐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랬다니까 김규희 목사님, 나는 워커홀릭 아니에요. 일에 빠진 사람이 아니에요. 예, 기쁘다고 감사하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아멘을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참, 이게 점심 먹고 식후증인가요? 왜 그런 거예요? 자, 여섯 번째, 복음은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 그랬죠? 자, 새 힘, 새 꿈, 새 일, 아름다운 변화. 에베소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어요. 다시 살리는 거예요. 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복음은 뭐예요? 이렇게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고 해요. 그냥 나른하게 인생을 살 수 없어요. 생명의 힘. 결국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 가정이 바뀌고 자녀들이 바뀌고 우리 청년들이 가슴 뛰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이에요. 이 복음은요, 놀랍게도 지혜와 지식과 권능과 모든 보화를 준다는 거예요. 이 복음이, 아, 참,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와 지식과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는 분이에요. 자, 여러분, 지혜, 지식, 또 권능의 모든 보화도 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과학의 분야라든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어마어마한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위력들을 가진 것들이 결코 우리 삶에 행복을 더해주지 못하죠. 도리어 그 같은 위력 때문에 인간은 더 불안과 공포와 염려 속에 빠져들어가는 것이지요. 자, 핸드폰에다가 음? 지금 오늘 온도가 몇 도냐 그러면 그냥 다 대답을 해줘 말로.
얼마나 여러분 무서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또 어, 유튜브에서 여러분 뭐 관심 있는 걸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그 다음부터 거의 비슷한 것들이 쫙 알아서 뜨죠. 내가 무엇을 얼마나 더 좋아하느냐, 시간을 보내느냐, 나보다 더 잘 알아요. 이런 세상이죠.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런 것이. 이런 위력 때문에 더 불안해지는 것이죠. 근데 주님이 주시는 기쁘고 복된 소식은, 복음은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고 꿈을 주고 좀 없어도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장애물이 있어서 뛰어나갈 수 있는 힘을 준다. 그래서 일곱 가지 얘기해서 지금까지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냐, 왜 복음을 증거해야 되냐, 이 일곱 가지 힘 때문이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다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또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고, 어려운 어, 환경 이런 모든 것들 다 이길 수 있는 힘도 하나님이 주시고, 또 모든 것을 복음 안에서 변화시킬 수 없었던 나의 죽은 양심, 나의 잘못된 인격도 변화시키는 힘이 있고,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 있고, 거기다 지혜와 지식과 모든 권능, 꼭 필요한 모든 보화들을 주님이 다 예비하고 계시다 그랬어요. 이 복음을 빨리 믿으면 믿을수록 이게 놀라운 축복이고 기적이고 이게 가문의 영광이고, 여러분의 최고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최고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에 임충열 장로님이 기도를 하셨는데 그 기도의 내용 가운데 최고의 축복, 최고의 잘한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제가 그 구절에 아멘, 아멘 했습니다. 기도가 좀 길어서 그런지 참 좋았습니다. 왜 웃어요, 근데? 네? 웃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장로님은 잘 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laughs> 설교 끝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놓고 또 저도 설교 길면 임장로님하고 똑같네 이럴 것 같아서 저도 이제 <laughs> 설교 끝나고 <laughs> 기도를 하려고 그럽니다. <laughs>